안녕하세요. 앤텔레콤 거제동 선불폰입니다. 오늘날 현대 사회에서 가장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것은 휴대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디지털 시대를 맞이한 지금 스마트폰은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가장 필요한 생활 필수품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. 자유롭게 검색을 하거나 영상을 볼 수 있는 것은 물론 앱을 통해 쇼핑, 은행 업무, 게임, 문화생활, 업무 학습 등 생활의 전반에 걸쳐 많은 것들을 편리하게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반 통신사보다 좀 더 저렴한 방법에 이용할 수 있는 선불폰 개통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보통 업무상 핸드폰을 여러 개 사용해야 하는 경우나 신용에 대한 문제로 본인 명의로 가입하지 못하는 분들이 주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선불폰 개통 시 가격을 통해 제대로 된 상품과 나에게 맞는 요금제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, 이러한 개념들이 헷갈리거나 생소한 분들을 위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통신사는 케이티, 에스케이티, 엘지티 이렇게 세 곳이 있습니다. 하지만 가입 조건이 까다로워 조건에 미흡한 분들이나 기타 사정으로 요금이 연체되거나 이용이 금지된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신용불량자나 통신 연체자, 개인회생자, 외국인 등 누구라도 미리 선불로 금액을 지급하고 가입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본인 명의로 이용이 가능합니다. 앤텔레콤은 언제든 쉽고 편리하게 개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